오늘은 말년에 구설수가 심한 전두환 전 대통령의 사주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신미, 신축, 계유, 무엇이고 점수로는 4라서 신앙한 편이죠. <clears throat> 겨울에 계수가 나타났는데 겨울에서 신금 서리가 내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초년은 권고하겠다. 뭐 대운을 안 봐도 권고하겠다. 이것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축 왔다 갔다를 해봐야 축은 인월이니까 한기가 있고 또 자월은 추우니까 그렇다 보니까 이 겨울 추월에는 이렇게 임계수가 내리면은 초년이 권고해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축월에서 서리가 신금은 서리로 비유가 되니까 서리가 내려서 초년에는 권고하겠다. 시가 상당히 좋아, 그죠? 신화한데 오화가 겨울에 추위도 녹여주고 또 신약을 설해주고 금이 강한데 금도 제거해주고 그러니까 상당히 화가 시가 좋겠다. 또 이거는 또 처성이 돼요. 그지? 시에 있으니까 처성이 되니까 처의 덕도 좋겠다. 근데 일지가 기신이니까 부부궁은 그렇게 좋지 않아. 처덕은 있어도 부부궁은 좋지 않다 이거죠. 또 무게 합을 하고 있어. 무게 합을 하고 있는데 무토가 올라오니까 이건 꽉 붙은 거예요. 그죠? 일간과 딱 붙어 있다 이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처덕이 좋으니까 결혼을 하고 나서부터 상당히 발전을 했어. 이 사람이. 그리고 천간에는 천간을 이렇게 보면 이런 사주를 이렇게 보면은 어디부터 봐야 되냐면 천간부터 봐야 돼. 우리도 사람을 만나면 얼굴부터 보잖아. 그죠? 다리를 보거나 뭐 이러진 않으니까. 천간을 이렇게 보면은 천간에 축중 신금이 올라왔다 이거죠. 편인격이야. 그죠? 편인격이라서 편인격인데 토생금을 하고 있다. 이거 뭐냐면 토는 정관이잖아. 그죠? 정관이라서 정관이 임수를 보고 관인상생을 이루고 있다. 그래서 이제 이 사주는 우선 격은 관인상생을 이루고 있다 이래요. 관인생을 이루고 있다. 그래서 이 이 무토가 격을 이루게 만드는 상신이라 그래요, 이것을. 그래서 정관이 상당히 길한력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관의 작용, 관을 잘 쓰겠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또 관을 쓰는데 또 재성도 붙어 있으니까 이걸 뭐라고 하면 명관과마라 그래. 재성이 관을 생한다. 그래서 명관과마다. 이렇게 되면은 계수가 무토를 용신하는데, 정관을 용신을 하는데, 계수가 생을 해주고 있다. 이거는 굉장히 처덕도 좋고 처로 인해서 자신의 명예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격을 가지고 있다 이거죠. 또 연월지 충미충이야. 연월지를 이렇게 보면 충미충을 하고 있어요. 이건 뭐냐면은 여기는 조부궁인데 여기는 부친궁이라 이거예요. 그래서 부친과 조부가 충을 하니까 부친은 조부와 함께 살지 못하고 일찍 곁을 떠나서 타향살이를 한다라는 경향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 오화가 목이 없다 보니까 고립이 돼 있어요. 그죠? 고립이 되어 있는데 만약에 운에서 자운이 이렇게 들어오잖아. 그죠? 좌우충을 하려고 이렇게 들어오면 이거는 굉장히 불리해. 이 사람이. 좌우충을 맞으면은 굉장히 불리한데 이 자수가 어떻게 되냐면은 이 자수가 들어오게 되면 미토가 토극수를 하고, 그죠? 미토가 토극수를 하고 축토는 자축합으로 묶어버려요. 그러니까 좌우충이 잘 안 일어난다 이거야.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이 재성용신이 보호를 해주고 있는 역도 돼, 이것이요. 그래서 이럴 때 만약에 이게 없는데 뭐 축토가 없다, 축토가 없다 그러면 그냥 축을 받아도, 토극수를 받아도 자수가 살아남아서 좌우충을 한다니까. 그런데 요 축토가 있어가지고 좌우충을 막아주니까 이것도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처럼 그 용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딱 하나가 남아있는데 여기 목이 없잖아, 그죠? 목이 없어서 목생화를 못 해주니까 수가 오면 수생목, 목생화로 흘러들어가서 살아남는데, 이건 수가 없다 보니까 이걸 지킬 수 있는 기운이 뭐냐면 요 축토예요. 자수가 오면 자축합으로 묶어버리거든. 그러다 보니까 요 축토가 또 은근히 좋은 역할을 하고 있어. 이것도 뭐냐면 이것도 관상이잖아, 그죠? 관살. 관살이 나의 용신을 보호하는 격이 된다 이거죠. 그래서 목이 없어서 이 사람은 목이 있긴 있는데 여기 들어가 있죠, 그죠? 미토에 들어가 있고 축미충을 당하니까 목이 부서져 버렸어. 그러니까 무목이, 목이 없는 것이 좀 목이 없음이 흠이다 이거지. 목이 없다라는 것은 식상인데, 식상이 없으면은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은 남한테 베푸는 것에 대해서 좀 야박해. 에? 좀 남한테 베푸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야박해. 이 전 대통령은 자기한테 도움이 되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많이 도움을 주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하고는 아예 소통이 단절되고 야박하게 대했어. 그런 부분이 뭐냐면 이 목이 없기 때문에 그러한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또 이제 그 목이 있으면은 골고루 그래도 베푸는 마음이 나타나는데, 이 목이 없다 보니까 자기한테 도움되는 사람들한테는 아주 펑펑 잘해주지만 편재라서, 그죠? 크게 뭐 도움을 펑펑 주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한테는 그냥 박절하게 대하고 소홀하게 대하고 막 이랬어. 그것이 식상이 없는 것의 현상이라 이거죠. 또 사주 내에 편인이 왕하여. 편인이 상당히 왕해. 이것은 뭐냐면 편인은 모친도 되고, 그죠? 재성은 부인도 돼. 그러면은 재성이 부인을 이기냐면, 재성인 부인이 모친을 이기냐면 못 이기거든. 그죠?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모친이 살아계셨을 때는 어떤 고부간의 갈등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나타날 수 있다 이거죠. 또 일지애가 기신이야. 처는 비록 용신이라서 처덕은 좋고 처덕의 힘은 강하지만 일지라서 항상 좀 불안한 경향들이 있죠. 그죠? 그리고 부부성을 가만히 보면은 여기가 무계합을 해. 이거 처성이잖아. 그죠? 본기로. 모든 것들은 암합을 따지기 전에 본기가 나타나면 본기가 우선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본기가 우선이다 이거지. 그리고 그런데 여기도 뭐가 있냐면 미중 정화가 있어. 여기에. 이것도 처성이라 이거지. 처성인데 이 처성은 처성은 처성인데 축미충을 당했고, 또 이 정화가 일간이나 일지로 합을 해오지 못했어. 그죠? 오미로 합을 했지만은 처와 합, 처성이라 처성과의 합을 했으니까 미토도 처가 되긴 하지만 이게 이 정화가 일간과 일지의 연관을 내지 못하니까 그냥 연인으로 끝나버리고 말아. 그죠? 그래서 이제 이 오화는 본기니까 처고, 본기니까 처인데 요거는 본기가 아니지만 오미합을 해서 처성이 될 수 있었는데 이 정화가 일간과 합을 하든지 일지와 합을 하면 이것도 처가 돼. 그러면 재취지명이 될 수가 있어요. 이런 사람. 근데 이게 합을 하지 못했으니까 그냥 연인 사이로 끝나버리고 말았다 이거죠. 그래서 그 누구야 그 배우랑 상당히 그 시끄러운 관계에 있었죠.